예. 아니, 선도를, 선도 쫓아가서 저 물 좀 먹으려고. 예. 물병 하나는, 예, 뒷주머니에 챙겼습니다. 어차피 정상 올라가서, 예, 식사하신다니까 기다려 주시겠죠, 뭐. 아, 여기 이렇게 아이들, 예, 야외 학습 체험장도 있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예, 유아 숲 체험원 이래가지고, 예, 체험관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예, 아이들한테, 예, 교육을 시키고 공부를 시키고, 여기 지금 교실도 있어요. 예, 숲 어린이집. 그래서, 예, 여기서 자연을 배우고, 예, 자연, 자연과 더불어서, 예, 인간의, 예, 자연과 더불어서 어떻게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 것이 진정한, 예, 인간의 삶인가, 이런 것도 좀 가르쳐 주시겠죠. 예, 우리 들어오신, 예, 들어오신 선생님들 서로 인사 나누시고요. 예, 여기는 아차산, 예, 아차산 둘레길이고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취임 삼 주년을 맞아서 우리 촛불 시민들, 깨시민들, 그 다음에 서울개국본 회원님들이, 예, 이렇게, 아유, 안 기다려줘도 되는데, 아유, 우리 지역장님 너무 친절해서, 예, 저 우측으로 갈 뻔했는데 <laughs> 고마워요. 아, 못 쫓아가겠어. 예, 관악산, 관악산보다 더, 아, 제가 돌던 관악산보다, 어, 지금 여러분들 안 보여서 그렇죠? 예, 저 옷 다 젖었어요, 땀으로 지금. 습도가 높아서, 아우, 걷기가 힘든 게 살이 쪘지 않습니까? 살이 찌면, 예, 다 그냥 달라붙어요. 살이 찌면. 그러니까 더, 예, 더 걷기가 힘든 거지. 아, 그래도 우리 권역장님들, 지역장님들 기다려주시고, 예, 낙오되지 않게 우리 또 개국본 대표님 다 일일이 또 챙기시고, 예, 이게 바로 우리 촛불 시민들의 끈끈한 정입니다. 어.
음. 어. 예, 원래 등산할 때 여러분, 예, 저런 스틱이 있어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저처럼 막 허리에다가 힘, 예, 힘 받치고, 예, 긴장한 상태에서 이렇게 걸으면, 예, 허리에 무리도 많이 가고요, 관절에, 그리고 척추에도 무리가 가고, 예, 그럽니다. 근데, 예, 원래 저런 스틱이 있어야 돼요. 예, 스틱이 하나 있어서 좀 이렇게 힘의 균형을, 예, 나눠서 하, 하, 해야지. 그래서 여기서 한번 쉬는 건가? 올라간 건가? 네, 올라가신 것 같은데? 아닌가 보네. 네, 여기 또 이렇게 노, 저 운동할 수 있는, 예, 곳이 있어서, 예. 아, 이렇게 동그랗게 깨서, 아, 여기 한번 쉬는 건가 뭐야? 올라가는 건가? 아, 어. 아. 예, 여기 운동기구도 이렇게 있네요. 어우, 잘 돼 있다 여기. 예, 경치도 좋고. 이게 우리 관악산도 이렇게 다양한 나무들이 많아야 돼요, 여러분. 예, 우리 관악산은 손 아카시아만 있잖아. 예, 그 아카시아가 다른 나무들을 다 죽이거든요. 여기 지금 과실을 심어서, 예, 아우, 예쁘게 잘 했다. 예, 관리를 아주 잘 해놓으셨네. 안녕하세요. 여기 습기 찬 거 봐. 이거 막 눈이 퉁퉁 비고. 예, 걱정하지 마세요. 따라 올라가요. 예, 천천히, 예, 천천히 올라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 예, 아유, 전부 다 아카시아만 있어서 이런, 이런 종류의, 예, 이런 종류의 나무들이 엄청 많아야 됩니다. 아, 아, 그래요? 스틱 쓰면은 땅이 망가져요? 아, 아, 아유, 얼굴을 너무 오래, 예, 오래 보여드리면, 예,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으셔요. 오늘 두루치기 아주 얼굴만 눈도 붓고 입술도 붓고, 아, 드디어 이런 데가 나오는구나. 후.
아, 주여. 아, 이런 데가 있을 줄 알았으면 뚝섬으로 갈걸. 네, 제가 이런 데를 잘 못 올라가요. 허리 때문에. 후. 음. 아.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하, 하, 후. 한평생 나가자 하는 뜨거운 맹세. 동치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붙겨. 아, 오, 오. 올라가셔도 돼요, 지역장님. 원래 저 천천히 올라가요. 예, 길 잊어먹으면은 일일이에다 신고하면 되지 뭐. <laughs> 아, 괜히 또 저 때문에 산행을, 예, 왜냐면은 또 이게 산 타는 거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예, 가다 쓰고 가다 쓰면 안 되거든. 아유, 예, 우리, 아유, 로님, 론디 어서님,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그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들어오셨어요? 예, 대통령님 반가워요 이렇게 하시지? 아, 하, 예, 아유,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이 우리 두루치기 방송을, 예, 보시면 <laughs> 얼마나, 아, 이 퍼센트 부족한 두루치기의 방송 딱 보시면서 힘내세요. 예, 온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힘내세요. 예, 이러시지 않으실까. 아, 아.
아, 지금 연설하신다고? 예, 맞습니다. 열한 시부터, 예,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삼 주기, 예, 기념 대국민 연설이, 예, 시작하신다고 해요. 예. 후, 예, 고맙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도 무리, 예, 무리하면 안 돼요. 저 어제, 예, 컨디션이 지금, 아, 저조해가지고, 예, 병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기까지만 올라가서, 예, 물 한 모금 먹고. 아, 이래서 여러분 담배를 끊어야 돼요. 폐활량이, 아, 아, 예. 예, 우리 행복한 나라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아휴, 우리 촛불 시민들 좀 찍어드렸어야 되는데, 아, 인터뷰도 못하고. <laughs> 맨날 이렇게 혼자 남아. <laughs> 맨날 두루치기는 혼자야. 아.
여기 진달래가 얼마나 이쁘게
진달래가 곱게 피던 날.
봄에 산에 와서 꽃 구경하는 건 십 년이 넘게 산에 못 왔는데 올 봄은 성공한 거야.
야, 여기, 예, 나무들이, 나무들이 자, 예, 나무들이 아주 다양한 나무들이 많아서, 예, 너무 좋습니다. 하, 이거 산림욕도 되겠는데요. 하, 예, 내일 크로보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대통령님이라는 닉네임이 계셨구나. 아유, 인사가 늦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예, 대통령님, 그 뚝섬에, 예, 뚝섬에 지금 오후 두 시까지, 예, 두 시까지 거기, 저기 막, 저, 가시면 사람이 있을 겁니다. 예, 오후 두 시부터, 지금 거기 저기 막, 지금 몇 시죠? 사람 벌써 거기서 지금 음식 준비하고 계실 텐데. 예, 열한 시, 예, 열한 시 반이죠. 예, 그러면 한 두 시쯤에, 두 시까지, 예, 두 시까지. 그 전에 아마, 예, 그 전에 벌써 사람이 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기 막 음식, 다양한 음식, 예, 준비해가지고 함께, 예, 식사, 식사도 하고 치맥도 한잔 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했거든요. 어, 야, 예, 이게 산을, 산을 오르시는 분들의, 예, 심리를 알겠어요. 예, 어떤 심리냐면, 예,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조금만 올라갈까 쉴까, 올라갈까 쉴까. 예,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 이 서울 촌놈이 여기로 올라가려고 그러니, 아, 후, 예, 물 좀, 예, 물 좀 마셔야 되겠어요.